주제표와 회복 캠페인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역대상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묵상 말씀인데 우리가 좀 더 간단하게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우리 이 부분만 우리가 세 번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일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럼 세상에는 멋쟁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인 멋쟁이가 있고 탁월한 멋쟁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둘의 차이점을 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멋쟁이다 라고 하는 사람과 탁월한 멋쟁이는 어떻게 다른가 하냐면, 일반적인 멋쟁이는 유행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것을 잘 알아서 그 유행하는 것을 이제 따라합니다. 그런데 진짜 탁월한 멋쟁이는 남을 따라하지 않습니다. 남들과 같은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다른 것을 이제 선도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그래서 나중에는 이 사람을 따라하게 되는 사람, 이 사람이 앞서가는 탁월한 멋쟁이입니다. 여러분, 상품과 작품의 차이에 대해서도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아무리 멋있는 그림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을 대량으로 찍어내는 것은 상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나 정말 가치 있게 평가받는 것은 복사품이 없는 유일한 그런 그림, 그런 그림입니다. 물론 잘 그려야 되죠. 유일하다고 해서 다 이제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잘 그렸는데, 그런데 복사품이 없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런 작품 중에서 아주 뛰어난 작품은 우리가 또한 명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명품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따라합니다. 그렇게 따라하는 것은 우리가 모조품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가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유명한 작가가 그린 그림, 유일한 그림을 우리는 또 진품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냐 아침이지만은 에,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명품이고 진품입니다. 당신은 명품이고 진품입니다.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명품이고 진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딘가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 만들어 놓지 않으셨어요. 예전에 봤던 누군가와 똑같네 이런 소리 듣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다 비슷비슷하게 남들은 생겼다고 할지 몰라도 오직 한 사람, 또 역사 가운데 오직 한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따로따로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 스스로가 어떻게 불리기를 원하시느냐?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왜 그렇게 축복받았습니까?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이게 립서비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렇게 믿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했어. 너에게 너를 이기게 하고 또 너를 복주고 너의 후손들을 복주고 너의 가문이 영원히 왕위를 잇게 하겠다. 다윗 언약 준 거 아닙니까? 복받는 비결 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아침마다 우리 이렇게 따라 하는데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암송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진짜 고백이 되고 이게 이 고백이 우리의 진짜 삶이 될 때 다윗 언약이 우리의 언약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명품되게 하고 진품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고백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주와 같은 분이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이 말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유일한 하나님, 유일무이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자로 유일무이하다라는 표현에서 처음에 유자가 있을 유자가 아닙니다. 네, 오직 유자입니다. 오직 하나, 두 개가 아닌 오직 하나인 그런 것을 유일무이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항상 암송하고 몸에 지니고 다니고 또 통에 넣어서 입맞추는 가장 중요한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유대인들의 신앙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쉐마 말씀이라고 하는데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이에요. 거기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 이 말씀을 핵심으로 알고 그 말씀 때문에 제사도 지내고 율법도 지키고 했던 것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에서 모세가 종합해서 가르쳐준 것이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유일무이한 여호와시다. 이런 분이 없으시다. 여러 신들 중에서 그래도 상대적으로 낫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분이 없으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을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이 유일신 하나님 이것을 강조하고 이제 배우게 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 자, 그런데 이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유일한 하나님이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오셨다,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 믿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과 같다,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유일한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성령님도 하나님이시다, 그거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유대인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 바뀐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으나 그러나 이제 신약에 와서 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또 이분들이 신비로운 방법으로 연합되어 있는 한 분 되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유일신 하나이다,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예전에도 교회에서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집에서는 아버지이기도 하고 남편이기도 하고 밖에서는 목사죠. 한 사람인데 아버지이기도 하고 남편이기도 하고 목사인 것처럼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아버지의 모습으로 아들의 모습으로 성령의 모습으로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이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걸 가현설이라고 합니다. 자, 한 분인 것을 너무 강조하면 예수님이 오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의 아들의 모습을 입고 오신 거고 성령님도 하나님이신데 성령의 모습으로 오신 거다. 이렇게 설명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은 가현설, 하나님이 모양만 바꿔서 이렇게 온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게 돼서 이것은 우리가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이단으로 이미 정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뭐냐? 아버지 하나님, 또 아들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다 이제 개별적인 거예요. 개별적으로 역사하고 다르신데 그러나 신비로운 방법으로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연결되어 있으시고 하나가 되어 있으시다. 그러니까 뭉쳐 계시다는 것이 아니고 연결되어 있으시고 하나가 되어 있으시다. 연합되어 있으시다. 뭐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러나 쉽게 생각해서 아버지 하나님, 또 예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다 다른 것입니다. 다른데 하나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 어려운 것이, 자, 유일신을 강조하면은 가현설 이단으로 몰리기 쉽고 세 분 하나님을 강조하면 삼신론 이단으로 정죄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해도 참 설명은 어려운 것이지만은 우리에게 정확한 것은 세 분 하나님이 다르십니다. 다르신데 우리가 알 수 없는 신비한 방법으로 하나가 되어 계시다. 연결되어 계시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여전히 유일무이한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 고백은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우리 출애굽기 오늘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남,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다시 또 바로에게 가라고 그러셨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애굽의 바로가 여전히 마음을 완강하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침 일찍 또 가게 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셨는데, 자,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오늘 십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다가 아니에요. 자, 그것뿐이라면 하나님은 더 쉬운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 출애굽시킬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 출애굽시키지 않고 그냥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또 다른 계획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십사 절에 보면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여기서 네가라고 할 때 너는 애굽의 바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애굽의 바로는 자기 스스로 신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온갖 동물과 피조물들을 신으로 섬기는 그런 세상의 대표, 사탄의 대표예요. 그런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분이 없구나, 온 천하에 이와 같은 분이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것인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자, 바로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완고하게 하여서 대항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다 내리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아, 모세가 완강하게 해서 이번에도 말을 듣지 않고 또 이번에도 말을 듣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전혀 실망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로의 완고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열 가지 재앙을 다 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 완전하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들이 섬기는 모든 그런 신들 다 한낱 피조물들이고 진짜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돌림병으로 바로와 애굽 백성을 치지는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애굽에 바로 너 돌림병으로 너 칠 수도 있었다. 너 한순에, 한순간에 너를 죽게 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오직 너를 세워서 너의 마음의 완고함을 통해서 내가 열 가지 재앙을 다 내리고 그래서 이 소문이 온 천하에 퍼져서 여호와 하나님이 애굽의 바로를 완전히 다 이기고 그들이 섬기는 모든 신들이 한낱 아무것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구나, 유일무이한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 일을 위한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에 온 땅에 흑암이 임하고 지진이 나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일곱 번의 그 일곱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근데 그것을 십자가 바로 밑에 있던 누가 들었느냐? 가장 가까이서 들은 사람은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로마의 백부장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 로마의 백부장이 뭐라고 표현했느냐? 아, 이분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그런 고백을 한 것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의 백부장이 그런 고백을 했기 때문에 이 십자가 사건이 그 진실성과 영향력이 더 큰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착한 사람, 원래부터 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보다 목사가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보다 전혀 그럴 것 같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고 고백하면 그것이 파급 효과가 큰 것이고 그것이 전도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누가 봐도 꺾기 힘든 상대를 누가 봐도 연약한 사람을 통해서 꺾으시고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더 만만한 상대를 상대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전혀 상대가 안 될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상대를 하나님께서 꺾으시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힘 있고 능력 있고 많이 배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것 같지만은 연약한 사람, 별로 배운 것 없는 사람, 힘 없는 사람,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이 유일무이한 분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이 연약하고 능력이 별로 없고 배운 것이 별로 없고 건강도 별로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가능성이 더 큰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기뻐하시고 더 비전과 소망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말구 위에 태어나게 하시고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역사가 어떻게 진행됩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로 인해서 그 당시 세상을 호령하던 로마의 황제가 나중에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로마를 기독교 국가가 되게 합니다. 기독교 국가로 선포를 해요. 그래서 유럽의 모든 국가들이 기독교 국가가 됩니다. 로마의 황제와 유럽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시게 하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지금 열 가지 재앙을 계속 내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새벽 설교마다 재앙을 내렸는데 또 내리시고 또 내리시고 지루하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것을 더 나타내시고 더 강력하게 나타나시고 다시 강조하시고, 이것은 우리에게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라는 것을 더 마음에 새기고 더 마음에 새기다 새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재앙을 내린 것이 우박 재앙을 내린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우박이 아니에요. 오늘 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우박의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아멘. 자, 무거운 우박이 내림과 동시에 커다란 우박이겠죠. 불덩이가 섞여서 내렸다 그랬습니다. 그 현상이 심하게 맹렬하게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생긴 일 이후로 이런 일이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재앙 자체가 유일무이한 그런 재앙이에요. 그러면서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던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로의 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백을 이끌어내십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아멘. 자, 바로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을 보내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하지만 진심으로 회개한 것은 아닙니다. 당장에 펼쳐진 재난을 피하기 위해서 립서비스 한 것일 뿐입니다. 자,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자, 모세가 성에 나가서 손을 여호와께 향하여 펴면 이 우레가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깨닫게 되게 원하는 내용이 뭡니까? 온 세상이 여호와께 속하였다. 이제 다른 표현이에요. 여호와 같은 분이 없다. 이것과 또 다른 표현은 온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였다. 자, 여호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 라는데 똑똑한 분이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인데 엄청 고집이 센 분이다, 상대하기 어려운 양반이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이거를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믿음은 교회에서만 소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그것을 나타내게 하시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워야 되는 것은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고 교회 밖에서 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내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만 신앙의 모습으로 살고 교회 바깥에서는 우리가 전혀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산다면 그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유일무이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와 같은 분이 없나이다. 이 고백, 이 고백을 듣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과 다르십니다. 출애굽시키는 것이 다가 아니라 애굽의 바로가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원하고 또 그의 완고함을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온 천하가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하나님께서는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바로의 신하들도 구원을 받은 이들이 있어요. 여기서 그 재앙을 피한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듣고 귀담아 듣고 그걸 따라서 순종한 사람들. 우박을 내린다고 하니까 안 되겠다, 정말이다. 그 가축들을 집안으로 들여온 사람들, 또 가족들 다 집안에 있게 한 사람들은 이 재앙을 피한 거예요. 그러나 그 말씀을 무시한 사람들은 가축들이 죽고 가축들이 죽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들을 때 정말로 그 말씀을 듣는 거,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 가정이 그와 같은 구원받고 주와 같은 분이 없나이다 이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일무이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삶을 주님께 맡긴다고 이렇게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입술로만 또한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마음에 두고 순종하고 실천하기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또 악한 사람과 고난의 상황들을 통해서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셔서 지금 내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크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가족들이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우리 가족들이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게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새가족 박소연 성도님 어깨 골절이 돼서 오늘 수술을 받습니다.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우리 수술을 잘 받고 깨끗하게 치유받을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나기자 권사님 녹내장 수술 후에 시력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방혜숙 권사님 재활치료 중입니다. 네, 재활치료 잘 받을 수 있도록 아픈 무릎도 하나님께서 이겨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현인 권사님, 홍복희 권사님, 김명숙 집사님 항암치료 받고 있습니다. 우리 김봉 청년, 박범진 청년, 김동 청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그 외에도 우울증, 불안증, 공황장애로 고통하는 성도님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목회자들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목회자들 위해서는 별로 기도를 많이 안 했는데, 우리 김성 목사님 자가면역 질환 있고 이승열 목사님 설암 수술한 후입니다. 우리 온전한 회복, 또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능력 부어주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수요 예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